아, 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아, 귀하다 이 편안함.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이 귀한 평화 내가 받고 보니 내 슬픔이 사라지고 마음의 기쁨 넘쳐 주를 찬양하네. 아, 평화의 임금 예수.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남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 날개 아래 내가 사는 동안 이 보배를 빛내리라. 기쁜 그날이 와 주를 만나 뵐 때, 아, 그 평화 영원하리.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5장 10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5장 10절에서 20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전도서 5장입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이 되는 일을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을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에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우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오늘 말씀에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좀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오해는 세상 사람들이 요즘에 또 얘기하는 그런 내용들이죠. 부자는 죄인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죠. 부자니까 죄다, 죄인이다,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성경에 가난한 자들에 대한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있고요. 가난한 자들을 돌보라, 또 가난한 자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러한 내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경은 부자에 대해서 부정적이다, 이렇게 많이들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도 그랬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건 낙타가 바늘 구멍에 들어가는 것과 같다. 근데 이 바늘 그 구멍이 뭐냐면 그 이스라엘의 한 문이 그 문의 이름입니다. 아주 조그마한 문인데 그 문에 낙타가 지나가기 어렵다. 이러한 내용들인데요. 이러한 내용들을 읽다 보면 그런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건 불가능하다는 생각을 갖게 돼서 그 이제 진짜 바늘 구멍으로 생각하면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성경은 상당히 부자들에 대해서 부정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것은 오해입니다. 오해, 한번 반드시 오해고요. 그 원리는 맞습니다. 돈이 많고 또 부유하게 살게 되면 아무래도 하나님을 찾는 것이 덜하게 되는 것은 분명한 것이죠. 우리가 어려울 때 하나님을 많이 찾지 않습니까? 우리가 뭔가 아쉬울 때, <laughs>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을 많이 찾지. 우리가 모든 게 다 잘 되고 있다 하면 하나님을 덜 찾는 것은 분명한 거죠. 우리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말씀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인데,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그런 내용들이 있죠. 하나님이 주신 부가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enjoy하고 더 나아가서 좋은 일을 하게 되면 그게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그게 왜 문제가 되겠냐는 거죠. 그 말씀 중에서 또 그게 잘못됐다는 그렇게 생각하는 가나 부자들은 천국에 못 간다는 것을 못 간다는 그 생각이 잘못됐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물론 삭개오 얘기죠. 삭개오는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물론 거기에 그 자기의 부를 나눠주겠다 하는 그런 다짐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다 그렇게보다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믿음으로 행동을 하기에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19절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얘기를 하죠. 부를 갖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인데 이 부가 이 부를 위해서 누리게 하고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한다. 이렇게 정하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전절에 보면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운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니로다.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수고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름다운 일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자 되는 것이 죄가 아닙니다. 부자라 그래서 죄인이 아니에요. 이 부를 갖고 어떻게 사느냐, 그러니까 그게 잘못될 수도 있고 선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나와서 enjoy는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enjoy 하라는 거예요. enjoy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또 그걸로 인해서 선한 일을 하는 그 모습이 아름다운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내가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는 거, 이게 어떻게 아름다운 일이라고 안 할 수 있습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사람들은 다 쉽다고 생각하지만 쉽지 않아요. 있다 해서 다 나눠주는 것도 아니에요. 있어서도 나눠주는 그 삶은 아름다운 삶입니다. 선한 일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그 선물에 감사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것을 나눠주는 것도 또한 선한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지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문제는 이제 10절부터 나오는 내용을 우리가 잘 읽어야 돼요. 문제는 뭐냐면 10절에 보니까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는 이것도 헛되도다. 만족하는 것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거죠. 은을 사랑하는 자, 그러니까 돈을 사랑하는 게 모든 죄악의 이제 뿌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은을 사랑하는 거, 돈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돈을 사랑하게 되면 그 다른 것을 잃게 되고, 돈을 사람보다 더 나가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되면 그게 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여기에서 돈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돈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면 이거를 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게 쓰고, 또 우리의 자신을 누리고 또 이웃에게 도와주는 그런 삶이 아름다운 삶인데, 이것을 사랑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은으로 만족하지 못한다는 거죠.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기가 죄가 시작하는 거예요. 모든 것은 만족하지 못할 때, 여러분, 진짜 행복한 사람이 뭐냐면요, 어느 누구냐면 돈이 많은 사람이나 건강이 많아서 또 모든 게 다 잘 돼서 그것으로 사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아무리 작아도요, 만족해서 살면 행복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꾸 돈이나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얻게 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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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죄가 되는 거죠. 거기에서 무리수를 두게 되고, 거기에서 마음의 평안을 못 얻게 되고, 내가 있는 것에서 빼앗을까 봐, 내가 있는 것을 놓칠까 봐 두려움에 대해서 두려워하면서 살게 되고 염려하게 사는 거예요. <laughs> 이게 행복한 사람이라고 그랬겠어요? 예. 은행에 뭐 수억만 불 있다 그래도요, 이거 언젠가 나 뺏길까 생각하면서 살면 돈 없는 사람보다 마음 편안하게 살 수가 없다는 거죠. 이 원리를 성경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구절들 잘 읽어보면 그 내용들이 나와요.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는 무엇이 유익하랴. 12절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잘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자지 못하니라. 부유함 때문에 자지 못하는 게 이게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농부는 뭐 그냥 주는 대로 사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셔서 풍부하게 주시면은 그게 풍부한 거예요. 그 나눠서 뭐 팔기도 하고 생활을 이어가는 겁니다. 근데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지 않으면, 가뭄이 생긴다면 그 해에는 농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노력해가지고 되는 거는 물론 그 파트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또 있어야 되는 거죠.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 믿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날마다 주실 것을 믿는 게 가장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이 날마다 주시는 것을 감사하는 게 행복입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에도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일용할 양식, 하루하루 주는 양식, 매일 주는 양식. 이 만나의 법칙이 그겁니다. 만나의 법칙은 날마다 하나님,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게 채워주신다. 물론 안식일은 주시지 않고 그 전날 두 배로 거두라고 그랬었지만 매일매일 만나는 계속 내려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거야. 물론 전쟁 때나 이럴 때는 기근도 있고 그리고 어려움들이 있죠. 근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살 때 우리가 막 염려해가지고 뭐 더 잘 되는 것도 있는 것도 아니고요. 염려 안 한다고 해가지고 안 되는 것도 없어요. 그렇죠? 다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서 필요한 대로 주셔요. 우리가 어려움을 겪었을 때는 염려하고 힘들어하지만 그 시간이 지나가다 보면 그래도 그 어려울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 어려울 때도 하나님이 늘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게 채워주셨다는 것을 늘 깨닫게 되는 거죠. 이게 우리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족할 줄 알아야 됩니다. 만족하지 못할 때 죄가 생깁니다. 여러분, 죄는요, 다 그 뿌리가 거의 똑같아요. 만족하지 못할 때 그런 거예요. 부가 많은데, 돈도 많은데도 만족하지 못해요. 더 벌어야 돼요. 그러다 보면 뭐 버는 거는 문제가 안 돼요. 그걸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중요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 중요한 걸 놓치게 되고 시기하게 되고, 다른 사람이 더 많으면 시기하게 돼서, 그러니까 그 수준에 살지 못하면서도 그 수준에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불행한 거예요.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행복의 비결은 간단해요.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면 사람은 행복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못해가지고 행복하지 못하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깨닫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맨 마지막 15절 읽고 우리가 마치겠습니다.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늘 얘기하고 생각하는 내용이죠. 우리는 태어났을 때 벌거벗은 몸으로 태어납니다. 우리 세상에 떠날 때는 물론 옷 한 벌 딱 입고, 보통 성경책 딱 갖고, 그 반에다가 돈을, 그 사람의 돈을 갖다 놓는 사람은 내가 이때까지 못 봤어요. <laughs> 가족들이 다 가져가지. <laughs> 쓸 이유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는 사실은 우리 영혼이 하늘나라 가는 거지 우리 육신은 그 자리에 썩는 거잖아요. 육신의 것은 그냥 옷 한 벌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이렇게 몸부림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짜 지혜입니까? 어떤 분은요, 진짜 죽을 때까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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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다 온갖 죄는 다 짓고요. 그러다가 죽어요. 그 쓰지도 않아요. 돈을 잘 쓰는 분이면 우리가 말을 안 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누리는 것도 없어요. 돈 엄청 많은데요. 차도 10년 된 차 타고 다녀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죽으니까 끝난 거예요, 다. 여러분, 우리가 진실로 중요한 거, 지혜롭게 사는 거죠. 하나님 앞에 만족함을 참 느끼는, 하나님의 주시는 것에서 감사하는 마음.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불평과 감사는 정반대다. 내 감사함이 없으면 불평이 생겨요. 불평이 생기면 감사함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는 언제나 거꾸로예요. 감사하는 마음, 만족하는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대해서 그만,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살면 돼요. 많이 주시면 많은 대로 누리고 또 베풀고 살면 되는 거고요. 하나님이 작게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살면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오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